예, 그 김용민 의원 말씀처럼 선관위 사무총장님, 차장님, 노상원, 노상원을 지금 지귀연 판사가 재판하고 있죠?
차장입니다.
그렇죠?
아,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아, 모르세요? 노상원이 선관위에 가면서 작두 갖고 가게 한 거 알죠? 야구방망이 갖고 가게 한 거 알죠? 그리고 이 군인들이 바로 가면서 전산실로 들어갑니다. 서버가 있는 곳으로. 맞죠?
그분들이 왔을 때 제가 보고받기로는 서버실 바로 간 게 아니고 서버실이 어디냐 해서 그 당직 직원들한테 그 서버실을 안내를 받아서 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안내, 그러면 안내하면 바로 데리고 가요? 안내 바로 해요?
근데
그러니까 김용민 의원님 말씀처럼 감사원이 선관위를 감사했어요. 그리고 그때 있었던 명단과 그 구조 등을 가지고 선관위 갔다. 이렇게 봐요. 비상계엄 치면서 선관위를 접수하러 간 겁니다. 자, 비상계엄이 내란이냐? 윤석열이 비상계엄을 치면서 선관위라고 하는 국가기관, 헌법기관, 국회라고 하는 헌법기관에 쳐들어옵니다. 쳐들어와서 기관의 기능을 마비시키려고 해요. 이게 바로 국헌문란입니다. 국헌문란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내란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윤석열의 비상계엄은 내란입니다. 아시겠죠? 그런데 선관위의 노상원이 작두를 갖고 가고 야구방망이를 갖고 가요. 이거에 대해서 분노하셔야 돼요.
분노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해서 철저히 처벌해달라고 더 계속 고발하고 신고하셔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노상원이 뭐라고? 그리고 그 노상원에 대한 재판이 왜 공개되지 않는 겁니까? 지귀연은 노상원을 지귀연에게 갖다가 지정 배당한 법원이 있어요. 조희대 대법원장이 지정 배당한 거예요. 그래서 노상원도 적당히 넘어가려고 하는 상황이니까 철저하게 분노를 가지고 고발 다시 하시고 처벌하게 하십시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아까 이야기하는 선거 부정 이야기하면서 하는데 선관위 사무총장으로 있던 사람이 어느 당의 선거 후보로 나갔습니까? 김세환. 가족 채용 얘기가 있었던 사람 김세환 아닙니까? 그 사람 국민의힘 후보로 나간 거 아닙니까? 이천이십사 년에? 국민의힘이 거기에 원조예요. 그 문제, 문제에는 이 부분 정확하게 당당하게 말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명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